가와사키 프론탈레 이천이십삼 년 컵대회 우승팀 자격으로 출전을 했고요. 에이씨엘 최고 성적이, 어, J리그 성적은 좋은데 에이씨엘 성적은 최고 성적 팔 강밖에 안 돼요. 밖에라고 해야 되나? 가와사키의 이름값에 비해서는 살짝 모자라죠. 그리고 주요 선수로는 현재도 뛰고 있는 정성룡이나 과거에 뛰었었던 안병준, 정대세, 그리고 그 외에도 정말 일본인 선수들 중에서도 잘하는 선수들 많이 있고 많이 있었고요. 특징으로는 미타랑 사이가 되게 좋아요. 맨날 보죠.
너무 자주 봐.
매해 보러 가고 보러 옵니다.
저도 자주 뭐.
울산, 음, 울산과 왠지 모르겠는데 계속 조별리그에서 매칭이 되면서 또, 또 울산이야? 또 가와사키야? 이러고 있는데 올해도 또 만났어요.
이제 슬슬 반가움을 개추. 일단 나부터.
그 트위터, 그 트위터 보니까 가와사키 팬들도 또 울산이야 이러는 거 그게 개웃겨, 진짜 웃겼거든요.
음.
걔네도 이제 울산 이, 이제는 그쯤 되면 반가울 거예요. 가와사키 팬들도.
나 근데 가와사키한테 안 반가운 거 하나 있어.
무엇이죠?
어떤 건가요?
저기 야끼소바 너무 짜.
아,
아,
용서할 수가 없어.
직접 가봤잖아요 또 가와사키를.
감자튀김도 너무 짜.
그거
다 짜게 다 짠가 보구만 요리가.
용서할 수가 없어 진짜.
맥주 사 마시라고 유도하는 거 아닙니까?
아, 안주용으로.
그런 거 같아. 나 그래서 맥주 먹었어 거기서.
어,
아, 근데 짜면 얼마나 짜길래?
맥주 존나 맛있더라. 아 진짜 짜. 그냥 감튀 한 입 먹었거든?
음,
음.
우와 씨, 왜 이렇게 짜? 그래서 위에 치즈는 좀 괜찮겠지 해갖고 치즈랑 같이 먹었거든?
그냥 소금을 부은 수준이요 거의.
음.
예.
치즈도 짜. 그러니까 둘이 같이 먹으면 치즈도 짜고 감자도 짜.
그냥 다 짜네 그냥.
그냥 소금이 내 안에 들이붓는 기분이요.
그냥 소금을 아예 음식에다 들이부은 수준인데 그 정도면.
아 그래도 야끼소바는 좀 낫겠지 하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한 입 딱 먹었거든? 와 씨, 이것도 너무 짜. 어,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이걸.
그 정도면 물 일 점 오 리터는 준비해야겠다.
그래서 맥주 먹었습니다.
오히려 좋아?
네요.
참, 참 맛있더라고요.
네. 그러해요.
아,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 일본을 가니까 이게 그냥 어디를 가든 나마비루를 기본적으로 시키게 되더라고.
오,
음.
음,
저는 오사카 갔을 때도 내가 한 오 일 있었나? 그랬잖아. 근데 내가 하루에 나마비루 오백삼 잔을 먹었더라고.
오.
그러니까 일 점 오 리터를 하루에 오 일씩 먹었단 거지.
평범하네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먹었으니까 이제 술로만 한 십 리터를 먹은 거잖아요.
일반적인 일본 여행입니다.
아, 술 얘기하니까 맥주 먹고 싶네. 맥주 먹을까?
좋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와사키가 애초에 어떤 동네냐? 도쿄 바로 아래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수도권에서 가기 굉장히 편하다.
그리고 요코하마랑 같은 현이고, 그러니까 굳이 따지면 한국에서는 같은 경기도에 속해 있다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되는데, 이 동네가 특이한 게 지금 분홍색으로 하이라이트 된 공, 곳인데 좌우로 길지 않습니까? 서쪽에는 고급 주택가가 좀 많고, 그리고 동쪽에는 공단이나 치안이 위험한 곳, 이런 이미지가 상당히 있습니다. 혹시 내가 정말 피지컬에 자신이 있다 하는 거 아니면은 가와사키역 동쪽의 숙소는 비추. 정말 빡세더라고요.
근데 크게 뭐 잡을 데도 없긴 하다, 사실.
그래서 숙소를 잡을 거면은 그냥 시부야에 잡아라.
이게 맞다. 사실 왔다 갔다 할 만하거든요.
그치. 이제 시부야에서 토도로키 육상경기장까지 지하철로 한 삼십 분 걸리려나? 환승 없이.
다 한 삼, 사십, 환승 없이 한 사십 분?
음.
삼, 사십 분 정도? 제가 저 루트로 그 갔다 왔거든요. 시부야 쪽에서.
음.
거기서 기차 타, 지하철 타고 삼십 분? 진짜 한 삼, 사십 분 정도면은 무사시 코스키역 바로 내렸던 것 같고.
음.
그 내려서 예,
그래서 걸어서 이십 분.
버스 타도 되는데 저는 걸어갔습니다.
그래요.
약간 그 낭만을 느껴보고 싶어가지고.
갬성이지.
예. 어, 또 걸어갈 만해요, 거리가.
도보 이십 분이면은 좀 빠른 걸음으로 하면은 십오 분?
조용하고 뭐. 음, 좀 열심히 걸어야 되긴 하는데 어차피 그 걷다 보면은 주변에서 이제 유니폼이 하나둘씩 나오더라고.
뭐 여행 온 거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뭐 길도 안, 안 잃어버릴 수도 있고 또 주변에 뭐 학교도 있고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산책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걷다 보면은 진짜 뜬금없는 토도로키 육상 경기장이 벅 나옵니다.
음.
이 무사시 코스기가 그 인근에서 살짝 좀 오샤레한 카페들 모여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현지인들 입장에서는 이미지가 좋은 동네지만 외지인들 입장에서는 할 게 없다.
음.
할 게 많이 없다. 그래서 숙소는 시부야나 나카메구로나 뭐 다이칸야마, 에비스 이쪽으로 잡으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네, 할 게 없습니다. 시부야 가세요.
근데 아무래도 시부야가 시부야에서 넘어오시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겁. 예.
가까우니까.
주변에 어, 가깝기도 하고 주변에 할 게 진짜 없더라고.
뭐
주변에 뭘 볼라 했는데 볼 게 없어서 그냥 편의점에서 미츠야 사이다 하나 사고 들어갔습니다.
타마가와 산책 정도?
음,
근데 뭐 여행 와서 볼만한 강은 아닌 거고 같고.
그치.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 이런 주변에서 그래도 여기는 꼭 가봐라 하고 저희가 픽한 데가 있는데요. 가와사키 프론탈레 구단에서 운영하는 상설 오피셜 카페, 프로 카페라고 있습니다.
음,
일본에서는 후로, 후로죠. 후로 카페.
그럴까
음. 이게 무사시 코스기역이 이제 고가로 제이알이 다니면서 그 아래에 바로 여기가 숨어 있어요. 근데 여기에 굿즈도 팔고 음식도 팔고 음료수도 팔고 그리고 티비로 경기도 틀어주고. 자, 갈 거면은 한 번쯤, 한 번쯤 꼭 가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거 아시아에서 이런 게 되나 싶을 정도예요. 뭐 여기 가본 게 저밖에 없으니까 아무 말이 없는 거겠죠?
네,
네, 지금 저희는 딱히 할 말이 없어요.
오후, 이 오후로도 있다고?
가보고 싶어요.
아, 이게 오후로가 있는 게 아니라 오후로가 컨셉이야.
컨셉이라고?
어, 그러니까 목욕탕 컨셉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디자인을 했다.
깜짝 놀랐네. 음, 가와사키 후론타레랑 해서 후론,
아, 나도 지금 알았네.
아, 그러네.
아,
그런가 보다.
음, 오후로,
프론타레라서 오후로 해가지고 프로 카페.
응, 오프로니까 프론 달래 해가지고.
말 되네.
음,
뜬금없이 왜 오후로지? 하고 있었는데.
<laughs>